안녕하세요, 포린입니다. 이번 업데이트로 엘리베이터 기절 능력이 생겼는데요. 오늘은 이 승강기 버프가 얼마나 좋아졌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 기절 시간이 얼마나 된지 궁금하거든요. 먼저 좀 시온하고 승강기 조합 이렇게 써보면 될 것 같은데, 일단 상대방이 입질쟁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절을 한번 봐야겠죠. 먼저 시온부터 소환해주고 여기에 승강기 태워버려. 그냥 바로. 그 다음에 이쪽에 입질쟁이. 자, 치생 써주고, 이러면 벌써 게임 끝나죠. 상대방이 일반 도안이 있는데 요걸 한번 기절 얼마나 되는지 볼게요. 오, 기절 시간 꽤 긴데? 오, 되게 긴데 기절? 한 2초? 2초 정도인 것 같은데 괜찮네. 일단 여기에다가 시온 배치해주고, 아이고 봉인됐네. 자, 힐하자, 힐. 입질쟁이도 보내줄게요. 근데 되게 저거 아프다, 헤세드. 소환. 자, 지금 뺏어주고, 자, 이거를 바로 승강기 태울게요. 또 이러면 또 기절되지. 와, 이거 또 싹 다 기절되네. 요런 식으로. 이거 삼켜야겠다, 싹 다. 이거 얼티밋 입질쟁이로 삼킬 수 있거든요. 좋은데? 뺏어 그냥 이것도.
시온이 아픈데 좀. 알로 차버리고, 또 때려버리고, 여기에 취생. 이러면 지금 동점인데 이겼네요. 자, 이번에도 승강기 태워주고, 이러면 오, 알이 기절되고 있긴 하죠. 알이 기절되는 건 좀 의미가 없긴 한데, 자, 이러고 바로 환마기. 자, 여기에다가도 시온하고, 그 다음 바로 태우면 여기 근처에도 기절되나? 기절 안 되네. 앞에는 기절이 안 되네요. 시온하고 그 다음에 승강기 바로 태워주고, 이러면 기절, 오! 여기에다가 지금 취생, 얼티밋 취생. 야, 이러면 그냥, <laughs> 와, 기절 두 마리 한 번에 됐죠. 시온 또 소환. 발짝이. 야, 이런 식으로 엘리베이터 태우면서 살려도 되거든요. 이거 한 번 더 하자. 태워! 자, 또 기절됐죠. 아, 이번엔 죽었네. 야, 절로 가. 절로 가버려. 라바나부. 그냥 수신앤불 바로. 오, 이거 안 죽는다고? 네. 오케이. 아, 바로 죽었네. 태워! 바로 태워버려! 이런 식으로 써주고, 그 다음에 출래기로 얼티밋 이무기 잡아주고, 자, 얼티밋 취생 데스. 그 다음 입질쟁이 빛의 쌀. 자, 이러면 털 하나로 이겼네요. 자, 바로 시온, 그 다음에 호드 밀어버리고, 여기에다가 승강기 태울게요.
그러고 나서 자, 힐 채워주고 비나는 좀 아낄게요. 아꼈다가 여기다가 헤세드 써주고 그 다음에 술래기 깨우자마자 바로 비나. 와우, 아파. 너무 아픈데? 모도지롱. 이거 그냥 바로 삼켜야겠다. 삼켜. 나 못 지나가나? 오, 지나가네. 이것도 어차피 삼키게 되니까 삼켜. 또 삼켜. 이거 밀자. 밀자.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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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오, 요런 식으로 묶였고, 자, 한 마리 잡아주고, 여기에 시온 태우고, 그 다음에 승강기 출동. 출동해. 자, 비나 써주고, 여기에 헤세드 밀어 그냥. 그 다음에 삼켜. 피 채우고, 바로 깨워버리네. 안되겠다. 시온, 소환, 태워, 승강기. 자, 이러면 타워 또 터지죠. 이거 타워 시온해주면 가로다 그냥 터져요, 그냥.